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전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지 작업 하고 있다는데, 와, 이거 사다리가 와, 진짜 높네요. 좀 위험하지 않나요?
이게 원래 고소 작업차가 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일일이 사다리 타고 <laughs> 전지를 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지금 농사진 지 몇 년 되셨어요?
연수론 3년차, 그리고 제 거 밭을 온전히 하는 건 올해 첫 도전.
작년에 사과가 엄청 맛있었는데 이런 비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군요.
힘들어요.
지금 작업하고 있는 나무가 어떤 나무예요?
이거는 요즘 많이들 드시는 부사라고 해서 겨울을 대표하는 사과인데 저장기간이 좀 길어가지고 아무래도 보관하면서 드시기에 용이한 종의 사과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떨어지고 치워야 되는데 이거 누가 치우냐?
누가 치워요?
어? 이거 누가 치워 이거? 내가 치워야지.
혼자 일하세요?
아, 혼자 하지요.
와, 이렇게 밭이 넓은데?
인건비가 너무 많아. 인건비가 12만 원이니까 10명 그러면 120만 원이니까 차라리 혼자 고생하고 그 돈을 내가 다 먹는 게 낫지. 부자 되려고 농부를 하는 거니까요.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하루에 몇 번 정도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시나요?
한 나무에 두 번은 왔다 갔다 하니까 하나에 30개씩 심어져 있으니까 60번, 120, 최소 120번 넘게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와, 이렇게 눈이 오는데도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일을 계속 해야 하는 이유, 과수원 누가 일을 대신 해주지 않습니다.
야,
오늘 일하면 내일 쉴 수 있고, 일 안 하면 내일 더 오늘 것까지 해야 되고.
이게 진짜 농부의 마음이군요. 오늘 쉬면 내일 두 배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눈이 오는 악조건 속에서도 쉬지 않고 계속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게 농사가 시기가 있으니까 이거 이 작업도 늦어도 3월달 안에는 끝내야 되니까. 그리고 일단 내가 결혼을 해. 2월달에. 얼마나 바쁘겠어 내가 지금.
결혼을 하신다고요?
응. 러닝크루에서 만나가지고 아마 러닝크루 1호 오지 않을까?
대박이다. 자, 결혼 소식은 다음 편에서 만나볼게요. 지금 줄로 묶고 계신데 왜 묶고 계신 거예요?
유인이라고 합니다. 이거 하는 이유는 나무도 빛과 통함 그런 걸로 뭐 병이 오고 안 오고 생육 상태나 이런 결정되기 때문에 빛이 잘 통하게 하기 위해서 처진 가지들은 유인 작업을 합니다. 이게 가끔씩 부러지기도 해가지고 부러지면 사과가 한 10개씩 날아간다고.
나 한번 올라가 봐도 되나요? 우와, 우와, 올라가는데요. 약간 제 생각에는 아파트 한 2층 베란다 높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위에까지 올라간다고 저는 무서워서 못 올라가겠어요. 와, 이거를 하루에 120번씩 한다고 합니다. 아, 최소 농사가 진짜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최소 120번?
이런 노력으로 맛있는 사과가 나온다고 하니.
만관부, 만관부.
눈도 오고. 아, 추워.
자, 오늘은 이렇게 이병섭 농장을 한번 와봤는데 어떻게 해서 이 사과 농사를 짓게 됐고 또 장수에 살고 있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또 다음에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는 너무 추워가지고 일단은 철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저기 끝까지 가시나요?
끝까지 갔다 또 올 거야 다시.
다시 온다고 합니다. 와,
항상 나의 하루의 할당량이야.
하루에 한 줄 정도씩 한다고 이렇게 하시네요.
거의 자체 북한.
다음에는 뭐 전지 작업의 팁이나 이런 것도 좀 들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처음 왔는데 우리 형님 이야기를 나중에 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갑니다.
잘 가. 한 7시에 가겠다.
아, 지금 병섭 형님네 여기 밭에서 인사하고 가는 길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천주라고 들었습니다. 천주? 사과? 나무가 천주 정도 된다고 들었는데 혼자서 이 밭을 올해 1년 동안 잘 가꿔서 사과를 농사를 짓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장수에서 살면서 귀촌한 청년들 그리고 주변에 이런 농사짓고 있는 형님들을 알게 돼가지고 굉장히 재밌는 생활을 이어가고 있고요. 특히 병섭 형님 같은 경우는 운동을 기가 막히게 하는 장수 김종국입니다. 장수 김종국처럼 몸이 좋은 형님인데 나중에는 뭐 운동하는 모습도 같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네요. 어쨌든 긍정록의 장수라이프 앞으로도 많이 봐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